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그걸 낭독하라고 말씀하시죠. 그것을 예레미야는 갇혀있기 때문에 바룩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라 하신 그 내용, 그, 그, 그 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구 절, 이십구 절에 잠깐 나오지만 이런 내용입니다. 이십구 절 잠깐 읽어드리면 어, 중간 부분입니다. 네, 다음 읽어드릴게요. 이십구 절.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네가 어찌하여 바벨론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 기록하였느냐 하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남유다가 바벨론 왕에게 어, 음, 멸망할 거라고 하는 그 내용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이죠. 좋은 내용이 아닙니다. 어, 너희 망한다, 너희 끝났다, 어, 그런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런 말씀이 있는 그 두루마리를 읽는 어, 그 바룩이라는 사람과 또 그걸 주도한 예레미야라는 사람을 얼마나 싫어하겠어요. 니네 집 망해, 니네 교회 망해, 니네 나라 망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아, 또 왜 망하는지에 대한 이유까지도 적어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다면 옳은 말이긴 하지만 그걸 받아들이기가 쉽겠냐는 거예요. 기분 나쁘고, 어, 그렇지. 응. 그랬더니 근데 이 내용의 이 말을 이제 성전에서 전하고 이제 결국은 이제 그 당시 왕이었던 여호야김 왕에게까지 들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인데 한번 볼게요. 이십 절 보니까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라고 말합니다. 여호야김 왕이 이 두루마리에 적힌 책의 내용을 이제 듣습니다. 그때 이십일 절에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어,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라고 말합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두루마리를 가지고 어, 왕이 있는 곳까지, 그래서 왕과 그 대신들이 듣는 앞에서 그걸 듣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떠한 방법이 됐든 간에 그걸 들어야 할 사람에게 듣게 하십니다. 아유, 그러니까 아유, 난 안 들을래, 들을 필요 없어, 그런 개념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말씀이든 그 사람에게, 들어야 할 사람에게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여호야김 왕에게 그 말씀이 들어간 것도 들리고 들리고 소문이 나고 나고 하다 보다가 결국은 왕께 또한 그 고관들에게 듣게 하시는 일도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아우 나는 몰라요. 난 못 들었어요. 처음이에요. 이럴 줄 몰랐어요. 이렇게 우리가 발뺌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매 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얘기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유 하나님 나 못 들었는데, 아니요. 하나님 어떠한 방법이 됐건 간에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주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한순간에 그냥 뚝딱 갑자기 느닷없이 벼랑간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남유다가 멸망하는 이것도요, 이미 이전부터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남유다가 망한 건 한순간에 망한 게 아니라 계속된 경고와 하나님의 사인들이 계속해서 있었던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도 이제 그 왕이 하나님의 의중을 이제 분명하게 듣게 됩니다. 아, 그러면 아이고 안 되겠다. 이제 빨리 회개하자. 빨리 이제 어, 돌이키자. 해가지고 하면 너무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 이십이 절 보니까 이렇게 왕이 반응합니다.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그때 그 여호야김 왕이 두루마리 그것을 들을 때에 그때 겨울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옆에 어, 추우니까 난로를 하나 이제 어, 피웠던 거죠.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불태웠더라, 태웠, 태웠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후디라는 사람이 이제 그 두루마리 책을 어, 뭡니까? 바룩을 통해서가 아니라 바룩이 아니라 여후디를 통해서 이제 그걸 왕과 대신들에게 전하는데, 읽을 때마다 뭐 세 편, 네 편 읽을 때마다라고 얘기하는데, 읽을 때마다 그걸 딱 칼로 찢어가지고 화롯불에 태우더라는 거예요. 음, 우리 옛날에 저는 그려본 적이 없지만 영어 단어를 외울 때 한창 영어 사, 단어 사, 사전책을 딱 펴놓고 읽고 찢어가지고 먹고 했다지 않습니까? 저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그런 얘기가 있더라. 공부 잘하는 사람들 그렇게 했답니다. 일 외우고 찢어서 먹고, 외워서 찢어서 먹고. 네, 이건 뭐 좋은 의미죠. 내가 절대 이거 까먹지 않겠다. 이걸 내 것으로 <laughs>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의미가 있었겠죠. 음. 이런 오늘 말씀은 그런 의미는 아니었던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워, 아 할렐루야 하고 딱 찢고 태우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 아니 그러면서 이걸 다 태워버리죠. 그 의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십사 절을 보니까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라고 얘기합니다. 예. 두려워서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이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시켜야겠다라는 의미로 찢어서 태운 게 아니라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하거나 회개할 마음도 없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말씀에 듣고 어, 회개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기분 나쁜 거예요. 왜 나에게 저주의 얘기를 해? 내가 듣기 싫은 얘기를 해? 왜 내 실수를 끄집어내, 들춰내? 라고 하면서 이 말씀을 거부한다라는 행위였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까지 가볼게요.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합니다. 몇 명의 사람들이 아이고 그러면 안 되십니다. 어 그렇게 말림에도 불구하고 왕이 그 이, 이야기를 듣지 않고 다 태워버리더라는 거예요. 말리는 사람한테도. 그러면서 이십육 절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이스리엘의 아들 스라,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를 숨기셨더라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을 보내서 바룩, 그걸 쓴 사람이죠. 받아 적은 사람 바룩과 예레미야를 잡아오라고까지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죽이겠다라는 거죠. 왜, 왜 엉뚱한 얘기하고 있어? 왜 우리나라가 지금 잘 먹고 잘 사는데 위험은 있지만 왜 더 국정을 혼란시켜? 어, 국가의 안정을 위해서 어, 또한 혼란을 막기 위해서 어, 해야 할 사람들이 왜 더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어찌 보면 지금으로 따지면 국가보안법, 예, 국가 뭐 내란죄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어, 혼란을 준다 하여서 그들을 잡으려고 했던 모양입니다. 듣기 싫은 거예요. 어, 그 마, 말씀에 강력하게 대응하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런 얘기, 듣고 싶은 얘기가 아닌 듣기 싫은 얘기를 하냐? 축복의 얘기를 해야지 왜 저주의 얘기를 하냐라고 거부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엘리야김의 이 반응이 사실 저와 여러분들의 반응 아닙니까? 말씀을 볼 때마다 축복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거고, 또한 듣기 싫은 회개해라, 너 이러면 심판받는다, 너 이러면 니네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채찍하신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요 완전히 막 마귀의 이야기처럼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는 목사는 가장 먼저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라는 거예요. 아니, 축복의 메시지를 먼저 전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목사가, 목회자가 해야 할 일이 아닙니까? 근데 그래야 성도들이 좋아하고 그래야 목회가 편해질 거라고. 저는 그렇게 다, 다 그런 건 아니시겠지만 몇 명의 목사님들이 저한테 그렇게 어른들이 말씀해 주셨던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은퇴하셨지만 다. 네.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 듣긴 좋죠. 근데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안전, 안전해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심판이 눈앞에 있고 곧 있으면 십오 년 있으면 어, 곧 있으면 금방 바벨론이 지금부터도 바벨론이 쳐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십오 년은 완전히 망할 텐데 빨리 경고하시고 빨리 그걸 어, 뭡니까? 돌아오게끔 하시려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안 듣는 거예요.
분명히 이 나라 이민족에도 또한 우리 교회에도 여호야김과 같은 그 공동체의 지도자들에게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그 지도자가 반응하지 않기에 이스라엘이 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무리 문제가 있어도 지도자가 정하는 정책과 어떤 지시하는 그 길을 따라서 나라와 민족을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뭐 그것까지 갈 필요 없이 우리 교회가 그런 거 아니에요. 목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냐에 따라서 어찌 보면 교회가 그 방향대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속해서 경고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어, 그 목사에게 또한 어, 중직자들에게 계속 경고하심에도 불구하고 아유 괜찮아, 우리에게는 문제 없어, 우리 집은 아무 문제 없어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해버리고 불태워버리는 일들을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다 불태우고 없어진 그 두루마리를 하나님께서 다시금 쓰게 하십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인데 그 다시금 기록하게 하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삼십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거 불태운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부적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예. 그 말씀을 아무리 태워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더 강력한 메시지를 가지고 더 강력한 말씀을 가지고 다시금 쓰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우리가 피한다 하여서, 우리가 모른 척한다 하여서, 못 들은 척한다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참 인내심도 대단하셔요. 하나님 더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서 또한 강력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다시 말씀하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반복되게 들리신다면 그 말씀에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어떤 좋은 말씀이건 듣기 싫은 음, 말씀이건 나에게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하신다면 그건 하나님의 백 퍼센트 말씀이에요. 그러기에 우리가 그 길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또한 듣기 싫은 말이라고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음, 하나님 예레미야와 같이 바른 말을 하는 주의 백성들을 또한 주의 일꾼들에 대해서 거부감을 나타내고 그를 그 예레미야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 자리를 음, 빼앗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뭐 옳고 그름을 판단하자는 기준이 아니라 지금은 하나님의 정말 바른 일꾼들을 또한 바른 예레미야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끔 옥에 가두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뭐 진짜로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근데 우리가 분별해야 합니다. 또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기보다 뭐 유튜브나 뭐 그런 거 보면은 별 얘기가 다 있지 않습니까? 참인지 거짓인지 분별되지 않고 우리는 거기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이 뜻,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입각하여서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을 바라봐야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그 음성 가운데에 여러분들 반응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똑같은 말씀이 생각납니까? 예. 옛날엔 제가 텔레비를 보면 어떻게 똑같은 내용의 것들이 나타날 때가 있었어요. 애들이 이제 만화를 보면은 뭐 기독교 영화도 보고 하니까, 만화도 보고 하니까 보면은 그 주에 어제 봤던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이 또 보는 거예요. 그 긴 그 한 시간 정도 되는 만약에 만화 영화라면, 기독교 만화 영화라면 어떻게 그 부분만 똑같 또 보는 거예요. 또 보는 거, 또 보고. 여러분들, 이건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예. 그와 같이 하나님 여러 환경을 통해서, 또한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또한 여러분들 읽고 쓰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들은 이 반복될 때에 여러분들 그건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가운데 반응하시고 주의 뜻을 따라 걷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